오케이, 비트 주세요.
Let's go.
Yo, 구독자 여러분들 잘 들어요. 지금 여러분들 말라요. 나도 존나 말라요. 근데 여러분들 저 부분이 대부분 엄청나게 저보다 못 먹어요. 여기들 중에서 다이어트 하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 되게 말라는 사람도 있을 거고, 되게 뚱뚱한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Yo shit, 그건 다 그래. 그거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Yo shit, 끝까지 가는 사람이 무조건 이겨. 끝까지 먹는 사람이 무조건 이겨. 우사인 볼트, 우사인 볼트, 우사인 볼트가 왜 끝까지 가는지 알아요? Yo shit, 끝까지 먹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여러분들 아침 다 먹어, 점심 다 먹어, 저녁 다 먹어, 다 퍼킹 해 챌리. 나 지금 이거 찍다가 카메라 넘어져서 나 바로 뒤질 수도 있어. You know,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돈까스 맛있게 먹어. 돈까스 무조건 드세요. 오늘 저녁 무조건 돈까스로 통일하세요. Yo shit. 취사병이 알려주는 리얼한 집밥 요리 집밥 염선생 제 14번째 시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집밥 염선생의 주인장 염티처 염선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14번째 시간 인트로에서 보셨다시피 오늘의 메뉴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돈까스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오늘도 어쩌다 보니까 그 지난번 편과 마찬가지로 친구들이 또 다른 친구들이 놀러 오기로, 네, 제가 좀 인싸인 걸 압니다. 예. 지난번에 치킨편을 했잖아요. 치킨편을 하고서 기름을 아직도 안 버리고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름 재활용 겸 손님 맞이 겸 해서 집밥염선생 14번째 시간 돈까스 따라오시죠. 자, 오늘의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자, 먼저 빵가루, 그리고 계란, 그리고 등심이 돈까스 용으로 달라 그러면은 이렇게 통으로 안 주고 잘라줘요. 근데 제가 아빠한테 돈까스 등심 좀 사달라고 그랬더니 등심을 이렇게 통으로 사와버렸습니다. 예. 돈까스 소스는 그냥 사왔고요. 근데 일단은 재료 손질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TVN 예능 프로 중에 강식당이라는 프로가 있어요. 밤낮으로 그냥 돈까스만 망치로 계속 두들겼거든요.
이 정도면 아르바이트 생각하는
저희도 그걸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일단은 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좀 잘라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일단은 이렇게 좀 잘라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요, 요게 이제 돈가스의 기초 재료가 되는 등심입니다. 원래는 그 돈가스용 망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보통 집에 돈가스용 망치를 갖고 다니시는 분들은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진짜 망치로 한번 두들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닐을 좀 이렇게 깔고 이렇게 계속 얇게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펴주셔야 됩니다. 원래는 더 얇게 피면 더 얇게 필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좀 도톰한 그런 식감을 좀 좋아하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하고, 처음 이 정도에서 망치를 두들기면 이 정도가 됩니다. 이렇게 좀 보시는 분들의 재미를 위해서 좀 다른 도구도 좀 시도를 해볼게요. 이렇게 좀 예.
야, 여러분, 돈까스 망치보다 돈까스 소스 통으로 두들기는 게 훨씬 더 잘 두들겨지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돈가스를, 고기를 밑간을 해줘야 될 시간입니다. 그냥 튀기게 되면 굉장히 밋밋하고 슴슴하고 싱싱, 싱싱은 아니고 <laughs> 아무튼 그렇게 아무 맛이 없어요, 고기에서. 원래 그 시중에서 먹는 여러분 돈가스들은 이렇게 뭐 밑간을 해놨다가 숙성을 한다거나 뭐 이렇게 해서 튀기곤 하는데 우리는 그런 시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살짝 칼집을 내주면 어떨까라는 저의 아이디어입니다. 안 하셔도 되고요. 칼집 내는 거 빨리 감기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칼집을 다 내줬고요. 밑간은 후추와 소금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이 뿌리면 짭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염준영 이 새끼 쉽다고 얘기했는데 이거 생각보다 개어려워 보이는데 약간 이러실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제일 그나마 힘든 부분이에요. 이렇게 앞뒷면 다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어떤 그 피부라고 생각하고, 아우 우리 구독자님 피부 너무 좋으시다. 아우 그러셨어요. 약간 자, 이렇게 밑간한 돈가스 고기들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좀 간이 숙성을 어느 정도 하기 위해서 저는 조금의 휴식 시간을 가지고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밑간한 고기는 이제 숙성이 어느 정도 완료가 됐고요. 아주 부드러운 향기 속에서 정말 튀기면 아주 야들야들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벌써부터 듭니다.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그 돈가스 반죽 바로 만들어 봐야 하는데요. 가장 기본적으로 계란물과 빵가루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계란 한 5개 정도 써볼게요. 이렇게 계란 까셔가지고 잘 풀어주시면 되는데 아주 그 손가락이 손목이 아플 수 있습니다. 이 정도로 일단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빵가루를 이렇게 싹 깔아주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돈가스 반죽을 계란물을 착 묻혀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계란물을 털고 바로 빵가루를 이렇게 쏴. 자, 뭔 느낌인지 아셨죠? 지난번 치킨편과 비슷합니다. 아, 쟁반이 작네. 아, 씨. 자, 이렇게 빵가루를 잘 묻혀주시고요. 이제 한 번 더 갑니다. 젓가락질 잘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두 배로 더블로. 이제 이대로 해서 그냥 튀기기만 하면 완성입니다. 빨리 함께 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돈가스를 이제 맛있게 튀겨볼 차례인데요. 우선은 먼저 정말 두 번의 반죽 탄생 과정을 거쳐서 아주 바삭하게 지금 돈까스 튀김옷이 완성이 됐고요. 돈까스가 대체 어느 정도 해야 익었나 알 수 있냐? 개인적으로 다들 돈까스를 먹는 그 취향들이 달라요. 좀 이렇게 눅눅하게 해서 덜 익혀서 드시는 분도 계시고, 적당히 익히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바삭하게 그냥 태울 때까지 해서 드시는 분도 계셔서 그냥 여러분 취향에 맞게 알아서 하면 되고요. 기름 사이에서 이렇게 떠오를 때 그때가 이제 돈까스가 익었을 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잘 들으시고요. 돈까스 튀겨지는 ASMR. 이야, 이거 소리 보세요. 정말 맛있는 돈까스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이야, 이거 보세요. 이렇게 남은 돈까스들은요, 비닐봉지에 잘 싸셔서 덮으신 다음에 냉동실에 보관하시면 상당히 오래 드실 수 있습니다. 아니, 식당이 아니고 집에서 이렇게 엄청난 두께의 거대 돈가스를 여러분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여러분 상상을 하셨습니까? 한 8분에서 9분 정도? 좀 오래 튀겨야 되는 걸로 알아요. 제가 봤을 때 이 정도 두께면은. 자, 이렇게 채 있으시죠? 여기다가 이렇게 기름을 바삭하게 하기 위해서 털어주세요. 이야, 사이즈 엄청나네요. 안에를 살짝 갈라봐야 될 것 같아요. 갓 만든 집밥 염선생의 왕돈가스. 오, 와, 진짜 맛있다. 와, 튀김옷이 이렇게 두터워가지고 여러분 이거 보세요. 사이즈 보세요. 거의 케이크예요, 케이크. 집밥 염선생 14번째 요리 돈까스 완성됐습니다. 자, 맛보기 단계로 넘어왔습니다. 자, 정말 맛있는 이 돈까스. 정말 힘들게 또 두들기고 아주 튀기느라 제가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바삭바삭하면서 고기의 육즙이 아주 살아있어요. 거기다 이제 맛이 어떠시죠?
진짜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돈가스로 맛있는 한상 함께 하셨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들 원하는 메뉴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열심히 레시피 연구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집밥 염선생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